그러니까 제가 대신 마셔드릴게요.
와인 마트로 가요.
안녕하세요. 알아보고 깨닫고 미쳐보는 남자 알깨미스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리뷰할 와인, JINRO Red Wine 2021년산입니다. 최근 마케팅의 트렌드는 콜라보입니다. GD 스니커즈, 갤럭시 Z 플립 톰 브라운 에디션, 곰표 밀가루 화장품, 진로 와인 등 말이죠. 와인의 진로 두꺼비? 이게 왜 여기 있는 거죠? 이 진로 두꺼비는 대한민국 대표 주류회사 진로의 마스코트 캐릭터입니다. 무려 1953년부터 사용된 캐릭터인데 여러 디자인 상품이 출시될 정도로 인지도도 높고 인기도 많은 캐릭터이죠. 근데 이 진로는 진로 이퀄 소주일 정도로 소주가 유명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진로의 마스코트 캐릭터인 두꺼비는 소주의 상징 그 자체이죠. 근데 왜 와인에 진로 두꺼비가 있을까요? 진로 레드 와인은 주류회사 진로가 야심차게 이탈리아의 유명 와이너리 깐티네 카를로 펠레그리노와 제휴를 맺어 공동 개발한 와인입니다. 일반적으로 전문가 tasting만 거쳐 수입하는 와인과 달리 이 와인은 무려 3년의 기간 동안 제품 개발과 소비자 대상 테스트를 통해 한국인 입맛에 제일 잘 맞는 레드 와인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신경 써서 만든 와인이니 당연히 진로의 상징 두꺼비가 들어간 거죠. 이 와인을 진로와 함께 개발한 와이너리인 깐티네 카를로 펠레그리노는 이탈리아 시칠리아 마르살라에서 1880년에 설립된 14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와이너리입니다. 무려 7대째 이어진 가족 경영 와이너리로 시칠리아에서 높은 전문성을 가진 고퀄리티 와인을 생산하는 곳으로 유명하죠. 이 와이너리는 시칠리아 서쪽에 위치한 트라파니 지역의 와인 포도밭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 지역은 상당히 aromatic하면서도 기교 넘치는 세련된 와인을 생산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오래된 역사와 좋은 토양에서 생산된 와인답게 깐티네 카를로 펠레그리노는 평가가 좋은 와이너리입니다. 비비노에서 평균 3.7점을 받을 정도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죠. 진로 레드 와인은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는 깐티네 카를로 펠레그리노의 와인 중 하나인 피니몬도의 스페셜 에디션판입니다. 와인 라벨에도 피니몬도 스페셜 에디션이라 적혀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피니몬도는 트라파니 서쪽에 위치한 아르고 트라파나제에서 생산되는 와인으로 비비노에서 3.8점, 와인서처에서 84점을 받고 있습니다. 아주 좋다고 할 순 없지만 괜찮은 수준의 평가죠. 진로 레드 와인은 이런 피니몬도의 스페셜 에디션인 만큼 나름 기대할 수 있는 퀄리티를 보여줄 것이라 판단됩니다.
근데 이 와인 한국에서만 유통되는 와인이라 정보가 없을 줄 알았는데 비비노에 검색하면 나옵니다. 평점은 없지만 맛에 대한 평가는 나와 있는데 높은 바디감에 중간 정도의 탄닌감, 약간 드라이하면서 산미는 적은 편이라 나와 있네요. 잼과 자두, 블랙베리의 풍미가 느껴지고 건조과일과 사과 같은 과실 풍미가 많이 느껴진다고 평가합니다. 음식은 고기나 파스타 같은 요리와의 페어링이 좋다고 하네요. 진로 레드 와인은 현재 홈플러스와 롯데마트에서 23,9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앞선 설명처럼 이탈리아 유명 와이너리와 진로가 무려 3년 동안 손잡고 개발한 프리미엄 와인이란 점에서 2만원 초중반인 가격은 괜찮은 편이지만 문제는 이름이 진로 와인이고 와인 라벨에 우리에게 친숙한 두꺼비 캐릭터가 그려져 있다는 점입니다. 소주가 연상되는 이 두 조합이 와인에 그려져 있다 보니 이게 뭐지 하면서도 2만원 초중반의 가격을 보면 선뜻 손이 안 가거든요. 그래서 궁금하긴 한데 사기는 애매한 딱 계륵 같은 와인입니다. 이런 계륵 같은 와인 누가 맛이 어떤지 알려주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마셔봤습니다. 그럼 이 진로의 야심작 진로 레드 와인이 어떤 맛인지 일반인의 입맛 그 자체인 알깨미스트 리뷰 지금 공개합니다. 알케미스트? 일단 이 와인은 딥 루비 계열의 진한 색을 보여줍니다. 블렌딩 와인이라 정확한 품종은 모르지만 까베르네 소비뇽이나 쉬라즈의 중간 정도 색감인 것을 보면 이 품종들이 섞여 있지 않을까 싶네요. 와인 자체의 점성이 높아 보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14도의 제법 높은 도수의 와인이라 그런지 눈물이 상당히 천천히 내려오는 와인입니다. 다만 그 눈물이 선명하진 않은 편입니다. 제가 찍은 영상에서도 엄청 선명하게 보이진 않네요. 2년 숙성된 와인으로 가장자리는 꽤 선명한 편입니다. 연보랏빛이 도드라지는 가장자리를 보여주네요. 향 자체는 상당히 과실향이 풍부한 편입니다. 진한 블랙베리 향과 약하게 스파이시한 후추 계열의 향신료 향이 베이스를 이루고 그 뒤에 달콤한 자두와 체리향이 따라오는 아로마를 보여줍니다. swirling을 하면 블랙베리의 새콤달콤한 향과 스파이시한 향신료 풍미가 조금 강해지는데 전체적으로 향이 뚜렷하면서 부드러워집니다. 또한 와인을 마실수록 잔에 남아있는 달콤한 체리향이 선명해지는데 이게 꽤 좋은 편이에요. 상당히 sweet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아로마죠. 다만 이 와인 알코올량이 좀 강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풍부한 과실향을 많이 방해하는 점은 너무 아쉽네요.
진로 레드 와인은 기본적으로 드라이하면서 중간 정도의 body감에 무거운 탄닌감을 보여줍니다. 와인을 입안에 머금으면 포도와 블랙베리의 새콤달콤한 맛과 묵직한 탄닌감 느껴지는데 꽤 부드럽게 입안을 자극합니다. 그리고 입안에서 와인을 굴리면 산미가 증가하고 향신료 풍미가 느껴지는데 이건 좀 애매한 편이에요. 다른 맛과 좀 따로 노는 느낌이 들거든요. 와인을 삼키면 혀 끝에서 사르르한 탄닌감이 느껴지는데 이게 꽤 중독적이고 괜찮습니다. 다만 이 느낌이 좀 많이 자극적이고 텁텁한 느낌이 있어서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포인트라 생각되네요. 질감은 전체적으로 터프한 편입니다. 알코올량과 탄닌감이 강해서 입안을 거칠게 뛰노는 텍스처를 보여주거든요. 목넘김 자체는 부드러운 편이지만 넘어가면서 올라오는 강한 알코올량과 후추 계열의 스파이시한 풍미가 탁 하고 올라오는데 이게 많이 자극적이라 좀 불편했습니다. 이처럼 거친 질감은 풍부한 과실 풍미와 잘 안 어울리기 때문에 텍스처는 많이 아쉬운 편입니다. 피니시는 상당히 길면서도 강렬합니다. 포도와 체리의 달콤한 풍미와 묵직한 탄닌감이 베이스를 이루어 강렬한 피니시가 길게 이어집니다. 문제는 그 피니시의 끝에 가루약 같은 씁쓸한 맛이 느껴진다는 점이죠. 이게 묵직한 탄닌감의 텁텁한 맛과 같이 어우러져 거슬리고 불쾌한 느낌을 줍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이 텁텁하고 씁쓸한 맛이 고기나 치즈같이 풍미가 강한 안주와 페어링하면 살짝 없어지면서 포도의 달콤한 맛이 싹 퍼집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되게 느낌이 좋아요. 와인 단독으로는 별로인데 풍미가 강한 안주와 페어링하면 매력적인 피니시가 이거 상당히 독특하네요. 진로 레드 와인은 전체적으로 과실량이 풍부하지만 프리미엄 와인이라고 하기엔 뭔가 아쉬운 퀄리티 와인입니다. 매력 포인트가 없는 건 아닌데 크게 다른 아쉬운 부분을 다 가려줄 정도로 엄청 매력적인 건 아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가격도 그렇고 진로 두꺼비가 그려진 라벨만 보고 호기심으로 사기엔 살짝 미묘한 와인이라 생각합니다. 추가적으로 이 와인 마실 때 소소한 팁! 이 와인은 특이하게도 decanting을 하면 맛이 더 이상해집니다. 보통은 decanting을 하면 알코올량이 날아가면서 풍미도 풍성해지고 맛도 부드러워지는데 이 와인은 거슬리던 알코올량이 사라지면서 과실 풍미도 같이 사라집니다. 아로마만 보자면 체리, 자두의 달콤한 향과 블랙베리의 풍미가 더 잘 느껴집니다.
하지만 입안에 머금을 때 느껴지는 과실 풍미는 decanting을 하면 다 사라지고 탄닌감만 남습니다. 그래서 텁텁한 맛만 남아 별로죠. 거기다 뒤끝에서 느껴지던 쓴맛은 남아있기 때문에 정말 최악입니다. 그러니 decanting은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참나, decanting을 안 해도 되는 거면 몰라도 하지 말라고 해야 한다니 정말 특이한 와인이네요. JINRO Red Wine은 앞서 언급한 것처럼 고기나 풍미가 진한 치즈와의 궁합이 매우 좋습니다. 뒤끝의 불쾌한 쓴맛을 없애주고 달콤한 포도 풍미가 생겨나기 때문이죠. 이게 와인의 감칠맛으로 인해 안주를 더 먹고 싶어지게 하는 시너지의 느낌이 아니고 와인의 부족한 부분을 안주가 보완해주고 채워주는 형태라 제법 색다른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또 과일과의 궁합도 나름 괜찮은 편입니다. 와인에 부족했던 달달한 맛을 과일이 보충해주고 풍성한 과실향과 과일이 잘 어울리기 때문이죠. 다만 과일이 피니시에서 느껴지는 쓴맛을 완전히 중화시켜주지 못하기 때문에 베스트까지는 아닙니다. 반면 달콤한 디저트와 궁합은 피니시의 묵직한 탄닌감과 쓴맛을 더 강하게 만들기 때문에 최악의 조합입니다.
알케미스트?
자, JINRO Red Wine 요약 정리 들어갑니다. 한국 대표 주류 브랜드 진로의 야심찬 도전, 개인적으로 많이 아쉽다고 느껴집니다. 3년 동안 이탈리아의 명문 와이너리 깐띠네 까를로 펠레그리노와 한국인 입맛에 맞는 와인을 연구한 것 치고는 토종 한국인인 제 입맛은 만족시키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JINRO Red Wine 2021년산 알케스 포인트 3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귀여운 두꺼비가 그려진 라벨과 이름이 진로라 호기심은 생기지만 애매한 가격과 퀄리티 걱정으로 인해 선뜻 구입하기엔 애매한 계륵 같은 와인, JINRO Red Wine을 리뷰해봤습니다. 이 와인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과 평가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새로운 마트 와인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